안녕하세요. 날씨온 김현진입니다. 토요일인 오늘 아침부터 땅을 촉촉하게 적실 정도의 비가 지났습니다. 현재는 대부분 그친 상태고요. 다만 동풍이 불어 들어오고 지형적인 영향이 더해져 강원 남부와 경북 북부 일부, 제주 일부 지방으로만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제주지방의 비는 오늘 모두 그치겠습니다. 하지만 경상남북도 해안지방에 내리고 있는 비는 내일 새벽에, 강원 동해안은 내일 아침에 모두 그치겠는데요. 따라서 내일 아침까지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5에서 10mm의 적은 양의 비가 더 내리겠고요. 강한 바람도 동반하겠습니다. 비가 모두 그친 뒤에는 높은 습도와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안개가 만들어지겠습니다. 때문에 오늘 밤과 내일 아침 사이 내륙지방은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고요. 이 안개로 인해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밤사이 운전하시는 분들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하지만 일요일인 내일 낮부터는 별다른 추위도 없고 야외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낮 기온도 서울이 19도, 부산 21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보다도 조금 웃도는 정도가 예상됩니다. 또 단풍 현황을 보셔도 북한산과 설악산, 월악산 등 중부지방의 산뿐만 아니라 남부지방에도 주왕산, 지리산, 그리고 한라산까지도 단풍이 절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은 단풍 구경 가셔도 좋겠고요. 오늘 내린 비로 지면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고요. 내일 중부지방은 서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남부지방은 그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아침 시간까지는 내륙지방으로 안개가 일부 충청 내륙과 강원 영서 남부 그리고 남부 내륙지방에서는 이 안개로 인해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낮부터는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고요. 남부지방은 구름의 양이 다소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9도, 대전 10도, 부산 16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이 19도, 광주 20도, 부산 21도로 오늘보다 조금 오르겠는데요. 추운 정도는 아니겠지만 일교차가 차츰 크게 벌어진다는 점 알아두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 높이가 높아지겠습니다. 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주의하셔야겠고요. 또 오늘 밤과 내일 남해와 동해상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고 이 해상에서는 최고 3m의 높은 파도가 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